찬송가 반주법을 강의하는 김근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목마른 자들아 찬송가 오백이십육 장입니다. 다장조 곡이고요. 한 옥타브 낮춰서 할게요. 다장조 스케일이에요. 음계라고 하죠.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. 그래서 일 도는 C 코드고요. 첫 번째 거니까. 그 다음에 사 도는 F 코드고요. 오 도는 G 코드. 주요 삼화음이라고 해요. 왜? 장삼화음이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차례대로 사, 삼화음을 치는 거를 diatonic chord라고 한다고 했어요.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그대로 삼화음을 한 거예요. C 코드, 이 도는 D 마이너 코드, 삼 도는 E 마이너 코드, 사 도는 F 코드, 오 도는 G 코드, 육 도는 A 마이너 코드. 코드는 요까지만 할 거예요. 일 도에서 육 도까지. 그러면 C 코드, F 코드, G 코드는 장삼화음이고요. D 마이너, E 마이너, A 마이너는 단삼화음이에요. 마이너 코드라고 하죠. 어, 이거 왜 그러냐면 C 코드는 우리가 뭐 장삼도 단삼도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이름에서 하나, 둘, 세 개 띄고 삼 음, 두 개 띄고 오 음, 요런 게 메이저 코드, 장삼화음이에요. 그럼 F 코드도 세 개 띄고 삼 음, 두 개 띄고 오 음. F 코드, G 코드도 마찬가지. 그러니까 친음에서 하나, 둘, 셋, 안 치는 음 세 개 띄고, 그 다음에 C의 삼 음에서 또 안 치는 음 두 개 띄고, 장삼화음 메이저 코드라 그래요. C 코드, F 코드, G 코드. 마이너 코드는요, 여기서 이름에서 두 개만 띄어요. 그리고 삼 음, 세 개 띄고 오 음, E 마이너, 아니 D 마이너, D 마이너, 그 다음에 E 마이너, A 마이너. 그 여섯 개만 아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어, 대리 코드를 했었어요. 대리 코드는 두 음 이상이 같으면 대리로 쓸 수 있다고 했어요. 그러면 C 코드의 대리 코드는 요것만 내리면 A 마이너 세븐이죠. C 코드의 대리 코드는 A 마이너 세븐. 그 다음에 D 마이너, F 코드, F 코드로 할까요? F 코드의 대리 코드는 D 마이너 세븐. 두 음 이상 같으면 대리 코드를 쓸 수 있다고 했으니까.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. F on G. F on G는 우리가 전주 코드라고 많이 쓰였어요. 근데 F on G를 다시 한 번만 설명을 드리면 F on G는 G 나인 서스 포예요. G G 코드죠. 하나 더 하면 G 세븐이죠. 그 다음에 이 솔, 솔은 이제 베이스에 있으니까 여기다 치고, 그 다음에 하나 더 하면 여기서부터 이 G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그래서 얘가 G 나인 음이에요. G nine 됐죠. 그 다음에 sus four는 네 번째 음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. 그죠? 네, 요거 칠 때는 이 실을 같이 안 쳐요. 불협화음이 생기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G nine sus four예요. 자, 다시요. G, G seven. 그 다음에 이 솔은 여기 있죠. 그러니까 일로 올라가서 G nine. 시레파라, 응. 솔 시레파라 G nine이죠. Sus four는 네 번째 음. 네 번째 음 칠 때는 삼음을 안 쳐요. 그래서 이렇게 도레파라 G nine sus four인데 이렇게 되면 음이 네 개를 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안 중요한 다섯 번째 음은 빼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오른손이 F고 왼손은 G. G nine sus four예요. 그러니까 G seven보다 더 고급스러운 코드예요. 사실은 F one G가. 얘가 그래서 전주 코드가 되는 거예요. 어, 그러, 이건 어느 때 쓰이냐면 F 쓰고 G seven도 F 쓰고 F, 그 다음에 G seven, 그 다음에 G seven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코드 쓰고 싶어. 그러면 F one G를 씁니다. G nine sus four는 F one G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첫째 단만 일단 보시면 처음에는 C 코드예요. 그 부분을 A 마이너 세븐으로 두 박자씩 한번 나눠볼게요. C 코드, A 마이너 세븐 이렇게. F는 그대로고요. 찬송가 보고 따라오세요. 다시요. 뭐 둘째 마디는 그냥 쳤어요. 그 다음에 F, 여기를 F one G 해볼게요. 요 정도만 바꿔도 좋죠. 한 번만 찬송가대로 한번 쳐볼게요. 이건 찬송가대로요. 그 다음에 편곡을 해볼게요. F, F one G. 좀 다르죠? 한 번만 더요. 일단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.